안녕하세요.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빌라 특집 시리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전에도 빌라를 투자 안 하는 게 좋지만 그래도 한다라고 하면 어떠어떠한 빌라들을 주목해봐라 이야기해 주셨었던 우리 지창환 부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미부동산에서 소액투자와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투자해결사 지창환 부장입니다.
저희 일전 영상 한번 보시게 되면 일단 첫 번째 얘기했었던 게 그래도 좀 개발 호재가 있는데, 그리고 또 우리 일억 공시가 일억 이하 이야기했었잖아요. 또 하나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그 자체가 개발 이슈가 있는가 이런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요즘 가로주택 이야기가 정말 많아요. 근데 얘는 재개발은 아니고 뭔가 좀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개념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좀 낯설다 보니까 이게 안전한 건지 이런 부분들도 말이 많다 보니까 약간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우리 전문가분을 모셨습니다. <laughs> 일단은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가로주택 정비사업 도대체 어떤 건가요?
네. 소규모 재개발이나 재건축으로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이천삼 년도 칠월 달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 어, 개정이 되면서 그때부터 빈집 및 소규모 주택 특별법으로 개정이 될 때까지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빈소법 예하에 있는 규정으로 자율주택 정비사업이나 가로주택 정비사업, 소규모 재건축 이 세 가지 중에서 그 가운데에 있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오늘 한번 디테일하게 저희 소장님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서울시 도시재생과에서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하는 팀에서 받은 자료이고요. 이런 자료들은 어, 에스에이치에서 만든 자료들로서 한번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고 하면 노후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가로구역에서 종전의 가로를 유지하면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 소규모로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인데 요건을 한번 보시면 가로구역으로 둘러싸인 곳이 도시계획 도로로 육 미터 도로로 일단 둘러싸여 있어야 될 것 같고, 노후 불량 건축물의 수가 삼분의 이 이상, 그 다음에 토지 등 소유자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토지 면적이 삼분의 이 이상인 곳에서 가능하겠습니다. 칠 층으로 가능한 지역인데 작년에 십이 십육 대책 때 완화됐던 것이 임대주택 전체 연면적 대비 임대주택을 이십 퍼센트 이상을 하게 되면 기본 용적률에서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진행을 하면서 십오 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작년부터 올해 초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고요. 기존의 정비사업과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비교를 보시면 가장 큰 특징은 기존의 정비사업은 기본계획과 구역지정, 추진위원회 단계가 가로주택 정비사업에서는 생략이 되어 있고, 사업 시행 단계인 조합 설립, 그 다음에 사업 시행인가, 관리처분 계획에서 가로주택은 조합 설립 인가 난 후에 사업시행 인가와 관리처분을 함께 하는 이런 부분에서 기존의 정비사업보다 시간이 대략 한 이분의 일 정도 세이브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청에서 에스에이치와의 어떤 그 지원을 보면은 첫 번째는 사업비 융자 지원을 볼 수가 있겠는데 전체 사업비의 약 오십 퍼센트를 허그에서 융자 지원이 가능하겠고 이자율은 연 일 점 오 퍼센트 이내 아주 파격적인 이자율로, 어, 지원이 가능하고, 두 번째는 이주 대책을 수립을 지원해주고, 세 번째는 미분양 주택에 대한 매입 확약까지 해주는 아주 파격적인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가로주택 정비사업 같은 경우는 속도도 뭐 절반 속도다. 그리고 보통 재개발 조합 같은 경우가 돈이 없잖아요. 그 돈도 융자 지원, 그것도 저리로 이렇게 해준다라고 보면 재개발도 똑같잖아요. 재개발도 조합 설립 인가가 나서 잘 진행이 되면 이거는 사실 시간만 지나가면 이제 신축 아파트까지 쭉 갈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재개발 투자할 때 어떤 거를 많이 강조하냐면 적어도 조합 설립 인가 이후를 가라. 조합 설립 인가할 때 동의율 칠십오 퍼센트 받기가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죠. 구역 지정도 안 된 데들은 쳐다보지도 말라라고 했거든요. 근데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칠십오 퍼센트 동의율이 아니라 팔십 퍼센트 동의율에다가 구역 지정 단계가 없다라고 하면 단계가 하나가 생략된다라고 할 수 있지만 반대로 구역 지정도 안 돼 있으면 어느 정도 진행되는 건지, 가로주택 한다 한다 말만 나오는 데인지 아니면 구체적으로 진행이 되는지 전혀 알 수 있는 게 없는 게 시청자 여러분들도 투자를 했을 때 이게 가로주택이 실제로 진행되는지조차도 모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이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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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을 한번 설명드리면 기존의 정비사업에서 기본계획, 구역지정, 추진의 단계인 사업시행 준비 단계 이 세 가지가 생략이 됐기 때문에 가로주택 정비사업에서는 첫 번째 일 단계 신속사업성 검사와 이 단계 정밀사업성 분석을 통해서 이 두 단계가 이루어지고 난다면 재개발 구역으로 따진다면 구역 지정 정도가 되는 그런 정도의 어떤 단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이 단계까지 끝나면 해당 구청에서 일 년 된 번호가 딸린 연번 동의서가 발부가 됩니다. 이 동의서가 발부가 돼서 팔십 퍼센트의 동의율이 채워진다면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기 때문에 연번 동의서 정도가 진행하고 있는 곳이라면 재개발 지역에서는 추진위원회 정도가 조합 설립을 준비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핵심이네요.
네.
이 단계는 됐으면 그래도 구체적인 연본 동의서라든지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좀 제가 궁금한 거가 이 연본 동의서가 나왔다 안 나왔다라는 게 시나 뭐 구청 이런 데서 알려주나요?
네, 일단 재개발 정비사업은 서울시에서는 클린업 시스템을 통해서 모든 자료를 정보를 오픈해 주지만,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해당 구역에 있는 소유주 인증을 거쳐서 해당 구청에 있는 소규모 주택 정비과에 가면 내용을 알려주긴 하지만 디테일하게 알려줄 수가 없기 때문에 해당 소유주이지 않는 이상은 정보를 접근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 단계까지 통과된 사업장들이 어딘지는 일반적으로는 발품 팔아서 알 수가 없다라는 거네요.
네네. 일반적으로는 알기가 조금 어렵고요. 투미 부동산을 통해서 구체적인 정보와 내용들을 어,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가장 쟁점이라 할 수 있는데 이게 나왔냐, 연본동의서가 있냐 없냐, 이게 쟁점이란 부분을 확인하고, 그래도 우리가 영상을 준비했는데 연본동의서가 나온 지역이 어디가 있는지 살짝 힌트 좀 주세요.
<laughs> 예. 어, 소장님 얘기하시니까 이제 연본 동의서 나온 지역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 지역들이 좀 이렇게 또 난리가 나기 때문에 어바웃으로 말씀드리면 장위 뉴타운 내에서 해제된 지역이나 인근 지역 또는 성남시 내에서도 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성남시가 얼마나 넓은데 성남시에 있다라고 하면 그럼 어떻게 하나요? 뭐 어디 동이라든지 조금 더 알려주세요.
지금 방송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기는 조금 <laughs> 좀 그렇고요. 상담을 하신다면 저희가 성남 내에서도 조금 구체적인 지역을 저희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 가로주택 정비 사업도 아무거나 투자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진행되는 그런 단계에 대한 자료들도 보여주실 수가 있는 건 거죠.
네네.
이러한 정보들은 여기 하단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 가지고 전화 주시면 보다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투자했을 때의 유의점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아, 저도 이렇게 얘기 들어보니까 가로주택 정비 사업하면 이거 투자하면 좀 위험한 거 아니야 생각도 했는데 이런 단계들은 적어도 체크하고 투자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이런 정보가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그래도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
네.
일단 가장 중요한 건데, 일단은 소액 투자라고는 하지만 이게 투자 금액이 한 얼마 정도로 가능한 거죠?
실투자 금액은 일억에서 일억 오천 이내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로 공동주택 가격 일억 이하의 취득세 중과를 배제할 수 있는 물건들도 많이 있으니 많은 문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가로주택 사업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부동산주치의 김제경 소장과
투자해결사 지창환입니다.
감사합니다.